안녕하세요. 박투수입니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함께 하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리고요. 스포츠 정보 공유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같이 먹읍시다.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케이비손해보험은 세터의 시야 활용과 볼 분배 능력이 돋보인다. 상대 블로커의 시선을 교묘히 끌어내며 공간을 만들어내고 그 순간 비예나가 반대쪽 코너로 빠르게 침투한다. 이 장면에서 세터의 타이밍과 비예나의 속도감이 완벽히 맞물리며 득점 루트가 열린다. 야쿱은 중앙에서 빠른 속공으로 블로킹 균형을 흔들고 나경복은 측면에서 리듬 있는 오픈 공격으로 템포를 이어간다. 이준영의 안정된 리시브는 전체 전개의 흐름을 매끄럽게 만들어주며 후위 연결에서도 흔들림이 없다. 케이비손해보험은 단순히 파워에 의존하기보다는 세터와 윙스파이커의 리듬을 섬세하게 맞춘 입체형 공격을 구사한다. 비예나의 백어택이 위력을 발휘할 때 팀 전체의 템포는 한층 더 빨라진다. 수비 전환 시에도 빠른 블로킹 리커버리로 리듬 손실을 최소화하며 홈에서 주도권을 완전히 쥘 가능성이 높다. 오케이저축은행은 디미트로프의 화력은 강력하지만 세트 후반부로 갈수록 체력 저하가 빠르게 드러난다. 전광인은 수비와 리시브에서 안정감을 주지만 공격 전개 속도가 다소 떨어지는 구간이 존재한다. 초대희는 블로킹 능력 자체는 훌륭하지만 중앙 이동 반응이 늦어 속공 커버가 흔들린다. 박창성은 세터와의 템포 차이가 미세하게 어긋나며 전환 과정에서 공격 흐름이 끊긴다. 오케이저축은행은 초반 서브 강도로 분위기를 끌어올리지만 세트가 길어지면 공격 패턴이 단조로워지는 경향이 있다. 리시브가 흔들리는 순간 속공 루트가 완전히 막히고 세터의 선택폭이 급격히 좁아진다. 결국 전광인의 수비 집중력이 떨어지는 구간에서 전체 밸런스가 무너진다. 이 경기는 세터의 시선 유도와 공격 템포 조율이 승부를 가를 핵심 요소다. 케이비손해보험은 세터가 블로커를 끌어내며 비예나가 반대 코너로 침투하는 고속 템포 구조를 완성했다. 야쿱의 중앙 속공이 더해지면 오케이저축은행의 블로킹은 방향을 잃게 된다. 나경복의 높이 있는 사이드 공격은 코스 선택이 다양해 상대 수비 라인을 계속 흔든다. 반면 오케이저축은행은 디미트로프를 중심으로 버티지만 세트 후반 체력 저하와 리시브 불안으로 공격 효율이 떨어진다. 리시브가 흔들리면 초대희와 전광인의 호흡이 어긋나면서 득점 루트가 좁아진다. 케이비손해보험은 세터의 판단이 안정적이고 리시브와 블로킹 간격 조절이 정교하다. 비예나가 중심에서 상대 블로킹을 뚫어내며 세트 흐름을 주도할 가능성이 높고 후반으로 갈수록 템포와 체력 관리에서 우위를 점할 것이다. 결국 케이비손해보험이 리듬과 템포, 완성도에서 모두 앞서는 경기 양상을 만들 전망이다. 페퍼저축은행은 초반에는 빠른 템포로 분위기를 주도하려 하지만 랠리가 길어질수록 조직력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인다. 시마무라는 블로킹 타이밍이 좋지만 측면 커버 범위가 좁고 박은서는 속공 폭발력은 있으나 세터와의 호흡이 불안정하다. 이한비는 리시브 안정에 기여하지만 강한 서브가 들어오면 포지션이 무너진다. 박정아는 팀의 중심이지만 볼 분배가 일정하지 않아 득점 흐름이 끊기곤 한다.
결국 리시브 라인의 불안정이 세터 연결 타이밍을 흔들고 공격의 완성도를 떨어뜨린다. 세트 후반 서브 리턴이 흔들리면 공격 루트가 단순해지고 블로킹 대응도 늦어진다. 초반 몇 포인트는 박정아의 집중력으로 버틸 수 있지만 전체적인 템포 유지와 밸런스 면에서는 약점을 드러낸다. 현대건설은 세터의 볼 분배 감각과 템포 운영 능력이 돋보인다. 오픈, 퀵, 백어택을 다양하게 섞어 상대 블로킹을 지속적으로 흔들며 수비 라인을 무너뜨린다. 카리는 오픈과 백어택을 넘나들며 시선을 분산시키고 세트 후반에도 집중력을 잃지 않는다. 정지윤은 빠른 속공 타이밍으로 중앙을 장악하고 자스티스는 후위에서 안정적인 디그로 전환을 도와준다. 양효진은 블로킹 타점이 높아 상대주 공격 루트를 사전에 차단하며 서브 타이밍 조절로 리시브 라인을 압박한다. 현대건설은 후위 공격과 사이드 공격을 균형 있게 사용하며 경기의 흐름을 부드럽게 제어한다. 세트 후반으로 갈수록 템포 조절과 강타 밸런스에서 압도적인 완성도를 보인다. 이 경기는 현대건설의 세터 조율 능력과 템포 운영이 주도권을 결정할 것이다. 현대건설은 초반부터 빠른 볼 전개로 상대 블로킹 라인을 흔들고 페퍼저축은행의 리시브 체계를 무너뜨릴 가능성이 높다. 카리의 득점 집중력과 정지윤의 속공이 맞물리면 초반부터 경기 흐름을 주도할 것이다. 반면 페퍼저축은행은 리시브 흔들림이 누적되면 세터 연결이 불안정해지고 공격 루트가 단조로워진다. 박정아가 분투하더라도 템포가 느려 상대 블로킹을 흔들기 어렵다. 현대건설은 오픈과 퀵을 교차시키며 점유율을 높이고 클러치 구간에서도 효율이 떨어지지 않는다. 페퍼저축은행은 세컨드 볼 처리부터 공격 마무리까지 연쇄적으로 흔들릴 가능성이 높다. 결국 현대건설은 안정된 리시브와 세터의 템포 조절로 흐름을 완전히 장악하며 전술 완성도와 경기 집중력 모두에서 한 단계 높은 모습을 보여줄 것이다.